1983년 전남대학교 이정석, 임형탁 교수가 진도군 조도면 상조도에서 미기록종 식물을 발견하여 세계 식물학계에 올린 희귀 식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학자 이름이 붙은 진도에만 자생하는 우리나라 나무. 진도의 바닷가 근처에서 꿋꿋하게 자라 진도가 자랑하는 나무. 열매가 만두를 닮고 맨 처음 발견한 지명을 따라 조도만두 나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조도만두 나무는 쌍떡잎 식물로 잎은 어긋나며 타원형입니다. 꽃은 7, 8월에 잎 겨드랑이에 녹백색 또는 녹황색으로 피며 암수가 한 그루입니다. 열매가 익으면 껍질이 벌어져서 씨가 여러 방에서 튀어나오고 9에서 10월에 적갈색으로 익습니다. 열매의 지름은 1.2cm에서 1.5cm로 약간 납작하며 공같이 둥근 모양입니다. 씨는 달걀형이고 주황색 허씨 껍질에 싸여 있습니다. 조도만두나무는 자생지가 한두 곳으로 개체수가 매우 적습니다. 기후변화 등 자생지 환경 악화에 따른 대비 및 유전 자원의 보전이 필요한 소중한 나무입니다.